네, 한 주간 있었던 가장 핫한 이슈를 골라서 탈탈 털어드리는 시사 토크 보이는 라디오 좌우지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진보 보수를 대표하는 여야 정치 고수들의 썰 전쟁 좌우지간, 오늘 함께 하실 분들 소개해드리죠. 강원 중원의 젊은 피 윤민섭 의원, 강대규 변호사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만났네요,
네.
네, 맞습니다.
우리 그죠? 예,
네, 너무 뵙고 싶었어요. 네.
저희가 못 만난 사이에
네.
네.
정치권에는 참으로 예, 그러니까
한 1년 된 것 같아요. <laughs> 기간이.
체감상,
3개월, 예,
예,
체감상.
체감상. 한 3개월 정도?
네.
그쵸.
네.
아니면 두세 달밖에 안 됐는데 한 1년 넘게 지난
예,
네.
것처럼 시간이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정치권에 참으로 다양한 일들, 예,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는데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처음으로 이재명 대통령 주재하에 손잡았던 여야가 하루 만에 다시 멀어졌고요.
네. 그렇죠. 네.
최근에는 사법개혁 둘러싼 갈등으로 대치 국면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좌우지간에서는 대치 정국, 협치는 언제쯤이란 주제로 자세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11일에 취임 100일 맞았는데 두 분은 100점 만점에 몇 점 주고 싶으세요, 윤 의원님?
네, 일단 85점. 네, 굉장히 높죠.
85점. 네.
네, 일단 허니문 기간이니까 예, 일단 높은 데서 시작해보자.
예.
이런 취지도 있고요. 일단 높게 이렇게 평가한 거는 일단 국민들이나 특히나 이제 야당과에도 이제 협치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좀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점수를 좀 굉장히 좀 높게 준 부분들이 있고요. 근데 이제 감점 요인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이제 부동산 문제나 그리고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좀 후퇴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기후나 생태 환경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지난 정권과 별 차이가 없다.
예.
좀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감점 요인이 있었는데요. 제가 이제 이런 거 찾다가 좀 재미난 여론조사 결과를 하나 봤는데 이제 100일 되니까 학점으로 좀 이렇게 여론조사를 한 게 있더라고요.
예. 예.
근데 A 학점이 46.9%고 F 학점이 28%예요.
예.
근데 B나 C, D는 다 7, 8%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잘 주거나 못 주거나 이렇게 극단으로 좀 갈리는 그런 평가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이 대한민국 정치가 아직도 이렇게 양극단으로 좀 많이 나뉘어져 있고 갈려져 있구나. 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그런 생각이 좀 있었습니다.
예. 예. 강 변호사님은 몇 점 주고 싶으세요?
네.
저는 높게 쳐줘서 41점을 드리겠습니다.
높게 해서 41점이요.
네.
높게 해서.
예.
이 41이라는 숫자는 그 김문수 후보가 당시에 득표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재명 국정이 국정 운영을 할 때 상대 진영에 대해서도 좀 배려를 하라는 의미에서 41점을 드리고, 그나마 41점을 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아까 윤민섭 그 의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야 협치를 오늘 주제니까 말씀드리자면 악수를 하지 않겠다는 정청래 대표를 불러가지고 장동혁 대표랑 악수를 하게 했습니다.
예.
그리고 장동혁 대표랑 비공개 회담도 단둘이 영수회담을 가졌고요. 그런 점에서는 다 포함해서 41점을 드리겠습니다.
협치의 모습은 어쨌든 좀 보였다.
네.
예.
41점 빼고 59점 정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이 대통령 취임 100일, 뭐 잘한 점도 있을 거고 또 아쉬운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성과 과제에 대해서 좀 짚어보죠, 강 변호사님.
아마 100일이니까 공약 이행도 같은 거를 평가하기 힘들고요.
예.
잘한 점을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그 악수 문제가 있었고 대통령실로 초청해서 뭐 아쉬운 점은 매일매일 갱신하는 것 같아요. 너무나 많이 갱신해서 제가 우리 좌우지간을 쉬었던 한 2개월 동안의 모든 걸 말씀드리긴 그렇고 갱신해서 가장 최근 갱신이 유엔 대사를 또 본인의 친구인 변호사를 임명한 게 또 아쉬운 점을 갱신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 지금 외교부 공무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만약에 역대 대통령들이 본인의 그 지인에 대해서 대사로 임명한 적이 있어요. 뭐 멀리 있는 뭐 남미에 있는 나라나 뭐 유럽은 네덜란드나 뭐 아르헨티나 임명한 경우는 있는데 유엔 대사는 그런 자리가 아니거든요. 유엔 대사는 200여 개국에 있는 유엔 가입국들하고 시도 때도 없이 그 국제 정세에 대해서 토론하고 외교 전문가가 가야 되는데 그것을 본인의 친구인 사법연수원 동기인 변호사, 민변 출신의 변호사를 보냈다? 이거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그렇군요. 윤 의원님.
저는 일단 잘한 점 같은 경우에는 노동 문제를 좀 꼽고 싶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이제 노란봉투법 같은 이제 노동계에 오래 묵은 이런 숙원 사업 같은 게 좀 이재명 대통령이 들어오시고 나서 이렇게 좀 통과가 된 부분들이 있고요.
예.
그리고 요즘에도 이제 중대재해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이 부분들 대통령에게 직보해라. 좀 이런 메시지를 내면서 노동 문제에 대해서는 좀 괜찮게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이 얼마 전 소식인 것 같은데 지금 이제 5월 1일이 근로자의 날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거를 국회에서도 지금 법안 소위까지도 통과된 걸로 알고 있는데 노동절로 좀 바꾸겠다. 뭐 이런 정책들도 좀 과감하게 추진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근로라는 개념은 그냥 열심히 일한다는 뜻이고 이건 사용자 측에서 이렇게 하는 그런 언어이기 때문에 노동자성을 강조하는 그런 정책에 대해서는 좀 돋보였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 문제가 왜 또 중요하냐고 하면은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가 저출생 문제하고 또 이제 불평등 문제 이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결국에는 지금 뭐 주식 투자 많이 해서 소득 늘려라 하는 건데 그거는 정말 근본적인 해결이 저는 아니라고 보입니다. 예, 기본적으로는 노동에서 진짜 대한민국 국민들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먹고 살만한 나라, 그게 가장 중요한 가치이기 때문에 그런 노동 문제를 잘 풀어나가야 되는 부분들이 좀 그래도 초반기에 잘 하고 있다.
예.
좀 이렇게 보고 있고요. 좀 아쉬운 점까지 같이 좀 말씀드리면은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후나 생태, 환경 이런 부분들은 좀 심하게 말하면은 이전 정부들과 별 차이도 없다.
네.
라고 좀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뭐 신공항이나 뭐 케이블카 이렇게 뭐 양수 발전댐 뭐 이런 문제들이 좀 아주 대규모 환경 파괴가 좀 이루어지는 영역인데 그거는 뭐 계속 추진하고 뭐 중단도 없는 상황이고 얼마 전에 이제 강원도에 오셔가지고 타운 홀 미팅할 때도 이런 강원도의 환경 문제가 굉장히 많이 지적됐거든요.
네.
근데 이재명 대통령의 가장 주특기가 공격적인 행정. 뭐가 안 돼? 그럼 바로 해결해. 이런 모습들이 국민들의 마음을 좀 끌었었는데 유독 환경 문제만 나오면 나중에 보고 받겠습니다. 이건 저도 못하겠는데요. 이런 포지션을 취하는 게 좀 많이 아쉬웠다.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사실 노란봉투법 관련된 문제는 국회에서 통과된 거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굳이 안 하려고 했는데 가장 잘한 점으로 꼽으시니까 저는 그걸 가장 못한 점으로 꼽고 있거든요.
그럴 줄 알았습니다.
예, 노란봉투법에 있는 조항이 많은 국민들께서 노조가 어떠한 회사 기물을 파손했을 때 노동운동을 하다가 그럴 때 회사가 손해배상 청구를 못하게 한다.
<laughs>
이 내용만 알고 계시는데 가장 중요한 골자가 경영진이 경영 이외의 판단과 경영 이외의 행위를 가지고도 노동조합이 노조활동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뭐 회장이나 오너 일가나 관련된 사람들이 경영 말고 다른 사회적 그 무리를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도 파업을 할 수 있다. 그 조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파업도 허용한다고 들어가 있고 이 노랑봉투법이 결국 통과가 됐지만 통과를 하기에 며칠 앞둬서 한 이유가 EU, 유럽연합에 있는 상공회의소 회장이 한국에서 유럽 기업들은 다 철수를 할 수도 있다까지 발표를 할 정도로 굉장히 전 세계에서 유례가 없고 주목하고 있는 그런 법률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실제 그렇게 철수하지도 않을 것 같고요.
다만
일단은 철수한다고 언급을 했던 부분들이고 통과돼 있고 이제 이 법을 어떻게 정비해서 잘 사용할 거냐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그거는 모르죠. 통과된 지 아직 한 달이 안 됐으니까. 저 법을 통과했는데 뭘 정비합니까?
일단은 아니 이제 이게 실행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실행 단계에서 잘 꼼꼼하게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아까 말씀하신 듯이 그런 영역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의 노동권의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 실제 일을 하고 노동자라고 불리는데도 이 노동에 대한 권리를 찾지 못하는 프리랜서 노동자나 플랫폼 노동자 이런 분들이 1,300만 명이나 돼요.
네, 플랫폼 노동자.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지금까지는 노동의 권리 그 2조하고 3조하고 다 같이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노랑봉투법은 그런 분들을
이분들의 노동자성을 인정하는 부분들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파업권만 인정해줬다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노동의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도 이번에 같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의 길이 열렸다.
정리해 주시죠.
노동의 사각지대 당연히 동의해야 되고요.
이것도 좀, 예, 이런 부분들도 같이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야쿠르트 아줌마나 보험 설계사나 택배 노동자나 플랫폼 노동자들 그런 거 하나하나 지금 대법원에서 소송 올라올 때마다 노동자의 지위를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근데 노랑봉투법은 그 전체를 다 인정하는 그 내용이 아니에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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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럼 누구는 소송해가지고 이기면 노동자고 소송 안 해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노동자 아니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일단 노란분들 아니 그 부분들도 있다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뭐든지 노랑봉투법 그런 내용이 아니라니까요. 다음에 한번 주제 잡아주세요.
이
네.
네,
대통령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100일 기자회견에서 내란 재판부에 대해서 위헌이 아니다라고 못을 박았는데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 중에 하나가 사법개혁, 그중에서도 내란 전담 재판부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민주당은 지귀연 판사, 대법원 못 믿겠으니까 서울중앙지법에 내란 전담하는 재판부를 설치하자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윤 의원님 먼저.
일단 지귀연 판사가 문제였다.
네. 예.
일단 이렇게 시작은 하고 싶고요. 왜냐하면은 이 지귀연 판사가 어떤 판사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갑자기 그 구속기간을 날로 하다가 시간으로 바꿔 윤석열 그 전 대통령을 풀어준 그런 판사이기 때문에, 근데 이 판사께서 다시 내란 사건과 윤석열 대통령의 직권남용 사건까지 맡게 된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사법부의 불신이 굉장히 높아진 부분들도 있고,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논란도 지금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일단은 재판부에 대한 신뢰가 바닥에 떨어져서 이 내란 재판부까지 만들다고 하는 그런 얘기까지도 나온 게 참 많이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고요. 그런데 다만 이 내란 전담 재판부를 설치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국민들의 여론은 사법부도 정치 재판 잘 못하고 불신임이 많다 하는데, 그걸 정치권도 불신임도 마찬가지로 있다. 정치권도 잘 못 믿겠다. 근데 이 사법부나 이런 부분들의 개혁을 전반적으로 그냥 정치권에서 다 한다? 이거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동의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충분히 존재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지귀연 판사 때문에 내란전담 재판부를 설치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게 사법부는 매년 2월 달에 인사이동이 있습니다. 판사들이 한 재판부를 맡으면 1년이나 2년에 한 번씩 이동해요. 지귀연 판사 가실 뿐이에요. 그런데 그 이유를 가지고 내란전담 재판부 설치는 말이 안 되고요. 내란전담 재판부 설치는 사법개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법개혁이라는 그러한 과제는 2000년대 초반부터 우리나라가 조금씩 조금씩 해오고 있었는데 계엄 직전부터 해오던 게 연장선상이 사법개혁이지 계엄 때문에 특정해서 무슨 일을 한다? 이건 사법개혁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고요. 몽키스테가 1740년대경에 법의 철학이라는 책에서 삼권분립을 완성했습니다. 그게 1770년대에 미국이 건국되면서 미국 헌법에 들어가면서 전 세계에 그 정신이 퍼지면서 사법, 입법, 행정부가 함께 가는 건데 제가 이 내란전담 재판부를 입법부에서 설치한다 그랬을 때 전 세계 어느 서적을 살펴봐도 입법부가 사법부를 창설한다? 이런 얘기는 없어요. 이게 만약에 말이 된다면 나중에 대통령 선거도 입법부가 특별행정부 만들겠다. 이 얘기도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내란 전담 재판부라는 게 이미 중앙지방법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잖아요. 예전에 전두환 노태우 다 재판했잖아요. 통진당에서 한 이석기 재판도 했고 내란 재판했고 중앙지방법원 홈페이지 들어가면 각 부처마다 전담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선거 전담, 교통전담, 뭐 성폭행 전담, 내란 전담 다 있어요. 그게 해당하는 판사가 지귀연 판사일 뿐이었던 거예요. 내년에 인사이동을 하겠죠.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그냥 헌법 104조 3항 위반인 위헌일 뿐인 그러한 법이다라고 생각됩니다.
네.
근데 이게 위헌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궁금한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정법원이나 행정법원 같이 따로 이게 별도로 존재하는 부분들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게 저도 이제 이 정치 사건에 대해서 뭐 사법부 신뢰가 떨어지는데 그걸 또 정치권에서 좌지우지하는 게 맞냐에 대한 논란에는 공감이 돼요.
네. 네.
근데 일단 이게 위헌이냐 아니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만들 수도 있지 않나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공감이 좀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제가 정확히 설명드릴게요.
예.
지금 내란 전담 재판부, 내란 특별재판부가 올라온 이유가 박찬대 원내대표 당시에 내란 후속 특별조치법으로 나온 법의 중에 그 16조, 17조, 18조가 저 전담부입니다. 내용이 어떻게 돼 있냐면 재판부 9명을 구성하는데 9명을 누가 추천하냐? 대법원장이 3명 추천하고 나머지 6명에 대해서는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추천하도록 되어 있어요. 뭐 법의 해석이 어떻게 돼 있냐면 교섭단체 중에 가장 큰 교섭단체와 그 다음 교섭단체가 추천한다. 단 무슨 내란에 관련돼 있는 정당은 추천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입법부가 창설한다고 말씀드린 거고, 자, 가정법원하고 행정법원은 법원을 설치한 거지 재판부를 설치한 게 아닙니다.
그 부분을 걷어내면, 예.
만약에 가정법원에다가 대기업 이혼 사건 특별재판부 설치해, 무슨 회생법원에다가 어떤 무슨 대기업 파산한데 그 특별재판부 설치해, 이런 건 다 위헌인 거예요.
그러니까
춘천지방법원에서 춘천지방법원이나 가정법원이나 행정법원이나 똑같이 법원의 각급에 관한 법률에 있는 법원이고요. 지금 재판부를 설치한다잖아요. 만약에 내란에 대해서 혹은 아니면 국가적인 국가 공무원 사태에 대해서는 특별법원을 설치하자. 법원 자체를 설치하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재판부를 설치하고 그 재판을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에 추천하는 판사로 앉혀놓는다? 이게 무슨 재판부입니까?
근데 그 정당 추천에 대한 부분들은 좀 걷어내야 하는 부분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삼권 분립에 완전 위반되는 거죠. 네.
예, 근데 어쨌든 이 재판부를 따로 설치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열려놓고 생각해도 되지 않나 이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확한 것은 헌법에 의하면 법관들은 대법원장이 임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이게 각 사법부는 독립돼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럼 제가 마지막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거 왜 하냐? 내년 2월에 대장동, 백현동, 성남FC, 위증교사, 공직선거법 재판, 이 재판부도 인사이동이 있어요. 인사이동이 있는데 지금 사법부를 왜 공격하고 나경원 의원의 법사위 간사를 왜 막냐? 사법부를 완전히 장악해가지고 내년에 재판부 대통령 재판에 변론 재개를 할 수가 있는데 그걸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정리해 주시죠. 예. 예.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지난주에 이 대통령이 여야 대표와 오찬 회동 갖고 민생경제협의체 구성에 합의한 데 이어서 여야가 3대 특검법에 전격 합의해서 협치 불씨를 지피나 싶었는데 사법개혁 둘러싼 여야의 대치가 격화가 되면서 여야 협치가 더 멀어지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윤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당장 협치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예, 놓고 봤을 때는. 왜냐하면은 지금 각 정당의 가장 큰 문제가 양 극단에 있는 강성 지지층인 거예요.
예.
그리고 이번 당대표 선거를 양쪽 다 하지 않았습니까? 해봤을 때 가장 센 발언, 가장 상대를 잘 공격하는 그런 분들께서 지금 당대표가 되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이제 당대표 되고 나서 이제는 포지션이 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그 강성 지지층의 눈치를 많이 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인 것도 같고요.
네.
그래서 해법으로는 좀 의제 전략을 좀 분리시켰으면 좋겠어요. 예, 민주당이 이제 뭐 어쨌든 주도권을 잡고 있으니까 사법개혁이나 이런 부분들은 논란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좀 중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테이블, 예를 들면 이제 독립적인 개혁위원회나 사법개혁위원회나 뭐 민간도 들어오고 뭐 법조계에서 들어오고 해서 이런 데서 좀 논의를 하자, 이런 포지션을 좀 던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당장은 지금 민생경제협의체가 지금 만들어졌고 내일 그 첫 회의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민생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약간 대통령실로 넘기는 거죠. 예를 들면 그러면은 대통령실에서 여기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 역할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럼 여기서는 어쨌든 민생경제협의체가 잘 돌아가면서 민생 문제는 거기서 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전쟁 중에서도 스포츠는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회는 약간 뭐 전쟁까지 비교하면 그런데 국회에서는 뭐 대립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뭐 대립을 하되 뭐 대통령실이나 여기서는 정확한 룰로 스포츠 경기 하듯이 좀 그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걸 다 합쳐서 뭐 협치가 당장 이루어진다? 이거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협치가 깨진 원인은 정확히 민주당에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양당이 합의해서 올라온 인권위원회 추천에 대해서 민주당이 하루아침에 그 당일날 협약을 파기했어요. 3대 특검안 수정안에 대해서 양당 원내대표가 합의한 거에 대해서 민주당 당대표가 거기에 대해 지시를 내려가지고 파기를 했습니다. 나경원 법사위원장 간사를 투표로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간사는 교섭단체에서 그냥 임명하면 진행되는 것인데 그럼 교섭단체 제도가 왜 필요합니까? 상대 교섭단체에서 간사를 거부할 거면. 그런 거 모두가 협치를 못하게 된 원인은 민주당에 있고 좀 다수당이 소수당을 배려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의힘이 다수당인 시절에는 한나라당 때부터 다수당인 시절에는 법사위원장은 다 야당을 줬어요. 근데 지금 법사위원장부터 여당이 꿰차고 있는 이러한 구조부터가 협치가 진행되기 힘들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뭐 누구 탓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뭐 탓하기, 뭐 탓할 수도 있죠. 근데 그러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민생이나 이런 부분들이 안 좋으니까 이건 어디서 풀 거냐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가져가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네.
자, 20대 대선 당시에 통일교로부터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를 받는 권성동 의원 구속이 됐습니다. 특검 수사 역사상 현역 국회의원이 구속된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강원도 최다선 의원 아니겠습니까? 5선에 권 의원 구속, 야권이나 지역에 미칠 후폭풍 이거 상당할 것 같은데 윤 의원님 어떻게 보고 계세요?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하고 싶은데요. 성찰하고 반성하지 않는 정치 세력의 결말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권성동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역할을 크게 했었어요. 뭐 친윤의 맏형격이었죠. 근데 지금 돈도 잘 <laughs> 전달을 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 증거가 지금 너무 차고 넘치는 것 같아요. 일단 뭐 사진, 그 돈에 대한 사진도 뭐 확보를 했다고 하는 부분도 있고, 메모도 있고, 문자도 있고, 그리고 이 1억에 대한 줄 때도 5천만 원씩 나눠가지고 뭐 이 오늘 나온 언론 기사 보니까 뭐 어느 봉투에는 이제 왕자를 새겨놨다는 거예요. 그건 이제 윤석열 대통령한테 간 거 아니야.
아, 예.
좀 이런 이제 기사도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증거가 차고 넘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자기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뭐 이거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조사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국민의힘이 내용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크게 반발을 하고 있는데 그 반발하는 목소리보다 파열음이 더 크게 들려요. 예, 그리고 뭐 이거에 대해서 뭐 정치적인 뭐 탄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런 부분들은 들리지 않고 내부의 파열음이 더 크게 이렇게 발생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 계파의 셈법이 너무 복잡해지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친한계 같은 경우는 이 권성동 의원이 어떻게 돼도 뭐 굳이 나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친윤 같은 경우에는 이 유탄을 어떻게 튈지 모르는 것보다 보니까 일단 몸을 사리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뭐 그렇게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 것 같고, 뭐 국힘에서 지금 21일 날 이제 내일 모레죠.
예.
이제 뭐 대구에서 이제 집회를 한다고 하는데 이게 좀 힘이 뭉치고 좀 파이팅 있게 하려고 하려면 뭐 수도권에서 했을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고 대구에서 하는 거 보니까 약간 뭐 이렇게 뭐 대여 투쟁, 뭐 장애 투쟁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힘이 크게 보이지는 않는다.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장애투쟁을 마지막 말씀하셨으니까
네.
네.
그거부터 짚고 넘어가면 지난주에 국회 앞에서 한번 했고요.
예.
장애투쟁이라는 게 원래 그 수도권에서 하는 거를 마지막 방점을 찍는 겁니다. 잘 아시잖아요. 투쟁 우리 많이 해봤으니까.
아, 수도권에서 시작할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수도권에서 시작하면 또 힘이 빠지니까 다 지역을 한 바퀴 쭉 돌고 그다음에 수도권에서 방점을 찍는 것이고요.
네, 시작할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저는 이번에 그 통일교 사태라고 하죠. 특정 종교와 정당 혹은 특정 종교와 정치인에 대해서 수사를 한 게 대한민국 역사를 찾아봤을 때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그런데 지금 특검이 이번 오늘 국민의힘 당사를 압수수색해서 국민의힘 당원 명부를 획득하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특정 종교의 명부와 국민의힘 당원 명부를 보고 비교하겠다는 거예요. 통일교회 교인들이 얼마나 많이 당원이 들어왔나. 그러고 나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의 후원 명부를 다 받아봐가지고, 후원 명부는 중앙선관위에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받아봐서 통일교의 명부와 후원 명부를 또 비교해 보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역사를 보자 보면 뭐 멀리 가지도 않습니다. 가장 가까운 역사에 박연차 사건이라고 아시죠? 박연차 사건 상대 정당 정조준했다가 유턴이 날아왔어요. 알고 보니까 한나라당이 그때 열린우리당을 조준한 건데 유턴이 날아와서 한나라당의 박진, 종로 삼선 의원도 사과를 하고 그다음에 공천을 못 받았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드루킹 사건 정조준했다가 결국 구속돼서 교도소에 간 사람은 김경수 전 지사이죠. 드루킹 사건으로 2년 받았죠. 예전에 18대 국회 때는 쌀 직불금 문제라 그래가지고 토지에 대해서 돈을 받는 국회의원들이 있다 그래서 감사가 들어갔다가 알고 보니까 <laughs> 여야가 다 있어가지고 또 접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무슨 말씀드리냐. 통일교 이 자금, 통일교의 후원금, 국민의힘에게만 갔겠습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국민의힘의 의원보다 지금 산술적으로 하면 의원 수가 한 2배 정도 되는데 조사를 하려면 다 조사를 해서 아예 뿌리를 뽑던가 생각이 하나 들고요. 두 번째는 통일교의 교인들이 한두 명씩 후원을 하거나 한두 명씩 정당에 가입한 것 자체가 불법은 아닙니다. 뭔가의 대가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도 쌍방울 쪼개기 후원으로 수사를 받다가 대통령이 돼서 기소가 안 됐어요. 쌍방울 김성태 회장이 재판에 나와가지고 나한테 몇 억씩 우리 직원들한테 100만 원씩 해서 쪼개기 갖고 갔잖아요. 라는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본인 스스로를 좀 되돌아봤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대통령 취임 100일 다음 날 가졌던 강원 타운홀 미팅 얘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 대통령이 김진태 지사의 발언을 제지한 것을 두고 국민의힘이 관권 선거라고 비판을 하니까 대통령실이 반박하는 논란이 일었습니다. 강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은 이 당시에 제가 현장에 있었습니다.
예.
현장에 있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안귀령 사회자가 지목한 사람이 민주노총 그 시 지부장, 또 전교조 시 지부장 이런 분들만 지목을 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논란이 되었던
그분들도 이재명 정권에 그렇게 우호적이지 않아요? 네.
그러한 도서관 문제, 그 삼척에 있는 특정 진보 교사 단체의 교사를 지목을 해서 그 사람이 질문하고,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답변을 못해요. 그런 일이 있습니까? 그래서 옆에 도지사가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 18개 시군의 지역 지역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도민들이 물어봤을 때 대통령이 답을 못하면 대신 답하려고 공부를 했는데, 아, 그건 제가 답하겠습니다 하니까 조용하세요. 그럼 왜 불렀습니까? 그럼 도지사를 왜 앉혀놨어요? 그냥 뭐 꼭두각시로 앉혀놓은 겁니까? 그러면서 답변을 누가 했냐? 더불어민주당 삼척동의 위원장이 답변을 했어요. 지역위원장이. 그러면서 그분이 발언 시간을 제일, 제일 많이 가져갑니다. 이게 무슨 도민과의 대화고 무슨 타운홀 미팅입니까? 너무나 제가 현장에 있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너무나 황당했더라고요. 앞으로 대통령실께서는 이제 또 돌 거 아니에요. 부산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돌 때는 그 내용을 잘 아는 뭐 김진태 도지사나 육동한 시장이나 삼척이면 박상수 시장이나 그 지역에 있는 아니면 관계 공무원이나 앉혀놓고 대통령은 듣고 잘 모르면 답변을 하도록 넘겨줘야지 시민들의 이 그 질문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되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냥 1시간 정도의 뭐라 그러죠? 타운 홀 미팅이라고 볼 수는 없었다. 그런 자리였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윤 의원님.
저는 이게 그 많이 기억하시는 게 제가 간단하게 이게 김진태 지사 말하니까 이제 아니요 이렇게 단칼에 거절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전에 김진태 지사께서 손 들고, 그러니까 그 방식이 대통령께서 지목하는 이런 방식이었잖아요. 뭐 사회자가 지목하는데 지목도 받지 않았는데 마이크를 가지고 제가 좋은 말 좀 하려고 했는데 거기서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아예 지사님 다음에 하시고 예, 좀 마이크 뭐 시민들에게 줍시다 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예.
근데 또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그냥 단칼에 차단을 하신 거다. 그러니까 앞뒤 전후 맥락이 좀 있었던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그러니까 아니 다음에 기회를 안 주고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는 도민들 위한 자리니까 도지사님 좀 참으십시오 이렇게 했으면은 그냥 지사께서도 계셨으면 됐어요.
그러니까 다음에 하시고 했으면 다음에 기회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다음에 또 언제 주는 거예요? 다음에 기회를. 네.
근데 또 손들고 하니까 하는 거고.
한 번 더 한 거죠. 다음에 기회를 준다고 했으니까.
예.
그리고
그 다음이 이 행사에서 다음이 아니라 왜냐면은 지사께서는 뭐 대통령을 만날 기회가 도민분들은 훨씬 많지 않습니까? 뭐 모르겠어요. 이제 임기 끝나가시니까 없을 수도 있겠지만, 예. 근데 그런 기회들이니까 아니 대통령한테 얘기할 수 있는 기회들이 충분히 많이 있으니까 그 기회를 다음에 살려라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는데 또 손들어서 이제 끼어드니까 이렇게 단칼에 차단하는 모습이 뭐 썩 좋진 않았다 이런 부분들이 좀 말씀드린 것 같고요.
대통령을 만나러 간 게 아니죠. 도민들을 만나러 간 거죠.
근데 그 뒤에 이제 국힘에서 낸 그 성명서가 저는 더 문제랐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관권 선거까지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그 비판을 했어도 그냥 왜 야당 도지사를 탄압하냐 뭐 요 정도 좀 나갔으면 좋겠는데 뭐 관권 선거했는데 예전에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예. 정리해 주시죠.
예전에 윤석열 정부 시절에는 뭐 안 돌아다녔습니까? 선거 앞두고 다 돌아다녔어요. 그래가지고 다 들어준다고 했어요. 근데 그 예산이 900조가 넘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 관권 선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대통령이 이렇게 국민들을 만나러 다니는 자리나 이런 부분들은 뭐 관권 선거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대통령이 국민들 많이 만나는 거 좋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 좀 열어둬라.
예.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강원도의 여야 국회의원 8명과 18개 시장 군수들이 준비해온 각종 SOC 사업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뭐라 그랬냐면,
네.
예.
아, 그 우상호한테 마이크 줄걸. 우상호가 1번인데 이게 관권 선거가 아니고 뭡니까?
네. 자, 좌우지간 오늘의 주제가 대치정국 협치는 언제쯤에 대한 두 분의 한 줄 평 들어보죠. 먼저 윤 의원님.
네. 강경 지지층에 멀어지는 협치로 가져왔습니다. 네.
강 변호사님.
소수당에 대한 배려가 협치의 시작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네. 대치정국이 아닌 대화와 타협을 통한 협치정국을 기대하면서 오늘 윤민섭 의원님, 강대규 변호사님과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뉴스 그 이상의 뉴스 G1 뉴스쇼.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